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5월입니다. 오늘 물때는요 새물이고 만조 시간은 12시 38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자, 여기는 5월입니다. 지금 시간은요 9시 40분입니다. 자, 월요일인데도요 아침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제가 어제 저녁에 여기 5월에서 차에서 잤습니다. 차박을 했습니다. 도루묵 통발을 던져놓고 도루묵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 좀 하려고 했었는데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도루묵이 낱마리가 들어오긴 했는데요, 제 통발에는 안 들어갔고요. 다른 분 통발에 암놈이 큰 놈으로 한 마리 들어간 걸 보았습니다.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도루묵에 살펴 드릴 테니까 성급하게 오시지 마시고 제 영상을 꼭 확인하시고 도루묵 통발 낚시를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는 제가 계속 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사이 저기 또 한 마리 나와 주었네요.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오리에 고등어가 거의 절정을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일요일이었는데요. 어제도 많은 분들이 거의 만쿠를 하셨고요. 모든 분들이 거의 만쿠를 하셨는데요. 초보자들은 그렇다고 해서 초보자들도 만쿠를 하시는 건 아니니까 낚시를 하시면서 주위에 고수분들한테 낚시 방법을 물어서 낚시를 하시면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에 고수분들은 고기 잘 잡는 분이 고수입니다. 낚시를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고기를 잘 잡으신 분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 잘 잡는지 여쭤보고 채비 방법을 여쭤보시고 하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이른 시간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기가. 여기도 지금 한 마리 히트, 바로 옆에 분도 히트. 자, 우리 또 어제도 낚시하신 형님이 어디서 낚시하시나 모르겠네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히트, 저기도 히트. 자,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요. 자, 올라왔습니다. 저기도 곧 올라올 예정입니다. 낚싯대가 많이 휘었습니다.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도 낚시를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큰 꿈을 안고 오시는데 꼭 그 꿈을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형님이 여기 계시네요. 자, 채비를 준비 중이시네요. 지금 아직 금방 오셔가지고 채비를 준비하고 계시고요. 자, 여기 사장님도 한수하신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 아침인데요. 아, 저쪽에서도 나왔네요. 월요일 아침인데도요. 예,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바다는 너무 잔잔합니다. 자, 저기 갯바위 쪽에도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는데, 제가 아침에 통발을 걷으면서 쭉 훑었습니다. 훑어 보았는데 갯바위는 어제는 고등어가 몇 마리 좀 나와 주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직까지 갯바위에서는 좋은 조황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자리도 몇 자리 안 남은 것 같아요. 부지런히들 오셔야 자리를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자리 잡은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저쪽 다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서도 한 마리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나오네요. 한 분을 보고 고개를 돌렸는데 두 분이 동시 패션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벌써 올라왔습니다. 아, 우측에는 벌써 올라왔습니다. 자, 우측에는 벌써 올라왔고, 좌측에는 한 분이 벌써 올리셨고, 또 한 분이 다 끌고 왔습니다. 자, 이쪽 자리가 제가, 예, 올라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자리가 이쪽 저쪽, 예, 여러 곳을 살펴보기엔, 아, 그러는 사이 여기, 예, 가까운 코 밑에 등잔빛이 어둡다고, 예, 여기서 올라왔고요. 지금, 예, 여기 조사님도 히트. 자, 예, 여기 조사님도 히트. 여기저기 사방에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도 히트. 예, 사이즈 좋습니다.
자, 아침부터 대박, 예, 대박 히트인 것 같습니다. 예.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이쪽에서 나오고 있고요. 예, 저기도 올라왔습니다. 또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이쪽은 아직 안 올라오네요. <laughs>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자, 저 위에 분이, 예, 지금 한 마리 올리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옆에 분 히트. 자, 또 히트. 자, 햇볕이 반사돼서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자, 요 멀지 않은 가까운 쪽에 한 분이 또 히트 하셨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 또 금방 던지자마자 바로 나왔네요. 금방, 예, 한 마리 잡으셨었는데 또 잡으셨네요. 자, 저기, 예, 올라온 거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 조사님 히트. 자, 아, 예, 그런 사이 여기도 히트. 아, 예. 고등어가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자, 아침에 밤새 굶어서 배가 고픈가 봅니다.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네요. 자, 히트. 남들은 다 히트하는데 우리 형님은 꽝입니다. <laughs> 남들 낚시 고기 올리는 거 부러워만 하고 계십니다. 꽝입니다. <laughs> 자, 저 끝 쪽에서 또 올라오고 있어요. 자, 벌써 올라온 모양입니다. 뒤로 돌아선 분이 고기 잡은 겁니다. 자, 실시간을 해도, 예, 지루하지 않을 것 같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목수가 연장을 탓하고 있습니다. 새우가 안 녹았답니다. <laughs> 자, 여기 조사님 또 히트. 바로 앞입니다. 자, 양쪽 사이드로 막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가까운 부분을, 네, 자주 놓치네요. 자, 여기 조사님도 히트. 자, 올랐습니다. 예. 자, <laughs> 자, 두 분 거의 동시 패션입니다. 자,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엄청 크네요. 와. 자, 고등어가 이제 시즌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서요. 예, 고등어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제 11월 중순이니까, 예, 형님도 히트! 예, 이제 11월 중순이니까 한 12월 중순에 끝난다고 하더라도 한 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떨어졌습니다. 자, 뜰채를 준비하시다가 떨궈 버렸습니다. 자, 저쪽에 또 한 분이 히트 하셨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멀어서. 자, 멀리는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쪽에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운 쪽에서도. 자, 저기 또 한 분이 히트, 두 분이 히트 하시네요. 두 분이 동시에 히트 하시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은 올라왔고요. 아, 예, 엄청 큽니다. 멀리서 봐도 엄청 크네요. 자, 또 한 분 더 올라왔습니다. 동시 히트. 아, 예, 여기 사람 금방 잡으셨는데 또 잡네. 와, 던지면 나오네. 이 말 그대로 넣으면 나오는 느나 누나 포인트 같습니다. 자, 예. 느나 누나 포인트입니다. 저희가 보통 이런 말들을 잘 안 씁니다. 느나 포인트니 뭐 이런 말들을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안 쓰던 말을 한번 써보았습니다. 자, 여기 분 또 히트인가요? 아, 아닙니다. 빈낚시네요. 자, 여기는 새로 오신 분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자, 여기 가까운데 두 분이 진짜 많이 잡으시는 것 같은데 한번 쿨러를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가는 사이 또 히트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빠졌습니다. 자, 애바늘 낚시인데요. 애바늘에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바늘이 빠졌나요? 자, 바늘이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아유, 예, 제가 쿨러를 좀 보여달라고 그랬습니다. 아, 뭐야, 아침인데도 벌써 만쿨을 하셨네요. <laughs> 내 말에 안 들어가겠습니다. 아, 엄청 잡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얼른 잡고 사장님한테 자리 양보하고 가야지.
예?
사장님한테 자리 양보하고 가야지.
아, 그러세요?
얼른 잡고.
<laughs> 밑밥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도요?
잡을 만큼 갔습니다. 잡아야지. 가요.
<laughs> 예, 잡을 만큼 잡으셔가지고 가신다고 하시네. 그런 사이, 예, 옆에 사장님 또 히트. 자, 옆에 사장님도 많이 잡으셨을 것 같은데 그냥, 예, 한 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쿨러는. 자, 예, 사이즈가 다들 좋습니다, 이제는. 자, 그동안 받아먹은 밑밥들이 많아가지고,
아니, 아니.
예, 밑밥들이 많아서 살들이 쪘습니다. 자, 그런 사이에 여기에 골프공도 하나 눌려 있네요. 아, <laughs> 골프공이 하나 눌려 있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다 많이 아침 시간, 이른 시간에 많이 잡으시네요. 자, 제가 영상 찍으면서요, 그 30분도 안 된 시간인 것 같은데 그냥 영상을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너무나 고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예, 영상 찍은 시간은 한 10분 좀, 예, 남짓 찍은 것 같은데요. 벌써 한 편의 분량이 찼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또 히트 하셨어요. 자, 요거 보면서, 예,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이른 시간에 저쪽에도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예. 고등어 많이 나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